우리나라의 안보는 사실상 이 주한미군의 상당 부분을 의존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신원식 전 합참작전본부장님과 함께 우리나라의 안보 과연 괜찮은 것인지, 주한미군은 이 철수 가능성 얘기가 지금 자꾸 나오고 있는데 괜찮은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나오셨는데요.
네.
예, 일단은 지난 12월 31일 연말이었습니다. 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 불발되니까 이러면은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 아니냐, 뭐 그렇지 않다, 주한미군 그래도 남아있을 것이다, 여러 가지 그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합참 작전본부장이셨으니까요. 주한미군의 철수 가능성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뭐 이대로 한미가 이대로 가면 감축부터 시작해서 철수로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농후하다.
네. 네.
뭐 국민들도 아시겠지만 작년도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6월 12일 날 싱가포르 그 정상회담이 끝나고 난 뒤에 연합훈련하고 그 소위 말해서 전략자산 배치를 중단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더 심각한 것은 이게 도발적이라 표현을 했어요. 직전까지만 해도 미국은 합법적인 연합훈련과 불법적인 북한의 핵개발은 교환 대상이 아니다 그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뒤집어 버렸죠.
예.
그러면서 세 번째 주한미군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은 언젠가 집으로 돌려보내겠다.
예. 주한미군은 철수할 수 있다.
예. 그럼 언젠가가 뭐냐?
어허. 예.
이것은 이게 두 가지로 추정해 볼 수가 있죠. 첫 번째는 대선 때부터 방위비에 관련돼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네. 뭐 대선 때부터 계속 그랬으니까요.
그럼요.
돈을 내라는 거였죠.
그리고 그 뒤에도 여러 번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는 밥 우드워드 기자의 공포란 책에도 언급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최근 그 존 켈리 비서실장이 LA 타임즈에서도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뿐만 아니라 동맹 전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다.
네. 예. 예. 그거는 뭐 전체에 대한 얘기죠. 예.
또 특별히 또 한국에 콕 집어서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죠. 한국이 적절한 방위비를 올리지 않을 경우가 언젠가에 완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케이스.
예.
더구나 이 방위비 관련돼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비용 문제는 가치관인가 동시에 미국 국민들한테 숱하게 약속한 것이 아니겠어요? 만일 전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미국 국민들한테 자, 이 정도 올려받았다라고 내놓지 못할 정도면 언젠가의 조건 완이 될 겁니다. 지금이 그 시기가 된 것이죠. 두 번째는 미북 정상회담에서 이게 북한한테 적절한 수준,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수준의 양보를 받아낼 수 있으면 주한미군 카드를 쓸 수 있다고 지속적으로 암시해 왔어요.
예. 아, 주한미군 철수 카드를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역대 미국 대통령들하고 상당히 다른 경우인데요.
예. 예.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뭐 직접적으로 언급하신 공약까지 내선 게 지미 카터 대통령인데, 이분은 무슨 다른 나라 협상의 조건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인권 외교라고 하는 도덕주의 관점에서 당시 박정희 정부가 미국에 기준한 인권이나 민주주의에 충족하지 못한다.
예. 예.
뭐 그런 관점이었고 누가 협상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은 이것을 협상으로 쓸 수 있다고 하는 강력한 시사를 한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사실은 방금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최대현 부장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미북 정상회담 전에 작년도에 결렬된 방위비 협상을 빨리 타결하지 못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센터스 합의 이후에 갑자기 폭탄 선언을 했듯이 주한미군을 감축 선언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예. 예. 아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뭐 일부 일각에서는 뭐 미중 뭐 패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아시아의 어떤 여러 가지 동아시아의 전략 환경상 우리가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을 기분 나쁘게 해도 또 한미동맹의 신뢰를 근거하는 행위를 문재인 정부가 아무리 하더라도 주한미군은 안 떠날 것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이고 가상현실일 수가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 심각성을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우선.
예. 지금 말씀하실 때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협상 조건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과연 어떤 조건으로 협상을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 이런 얘기 했습니다. 비핵화의 궁극적인 목표, 미국민 안전이다. 그러니까 미국 본토가 공격받지 않으면 된다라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제가 앞서 그 양현희 기자의 보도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지만은, 그렇다면 이 ICBM을 상당히 미국이 좀 우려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 그럼 ICBM을 철수하고 또 그런 내용과 주한미군 어떤 철수 카드 이런 것들을 다 협상의 조건으로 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 건지요?
그러면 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고 우리는 그게 너무나 공포스럽고 우리한테 너무나 최악의 상황이기 때문에 애써 자위를 합니다.
네네. 예.
그렇지 않겠지. 그런데 우리가 북핵위기 26년인데 늘 그런 오늘 밤에 단잠을 청하기 위해서 괜찮겠지 괜찮겠지 했던 이제 이까지 왔지 않습니까? 이제 아마 작년도 9.19 군사합의로 한국군이 점차적 와해돼 가고 있고 여기서 주한미군 감축까지 된다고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더 이상 안전판은 없는 것이죠.
예, 예.
자, 그럼 아까 말씀하신 폼페이오 장관의 미국의 안전이라는 측면은 자, 우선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유리하게요?
예.
네.
자, 미국의 안전, 미국을 위협하는 북핵 능력은 두 가지입니다. ICBM뿐만 아닙니다.
예.
ICBM은 직접적인 위협이죠.
예.
그런데 만일 북한이 비확산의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핵무기나 핵물질을 확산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뭐 해외로 반출한다는 그런 뜻이죠.
그렇죠.
예.
9/11, 9.11 테러 같은 것들이 핵테러가 난다고 그러면 전 세계는 뭐 안전할 곳이 없습니다. 미국만 아니고.
예.
그럼 가장 확실한 비확산이 뭐겠어요? 북한이 핵을 아예 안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러면 비확산 완전한 미국의 안전을 위해서 완전한 북한의 비핵화가 비확산 위협을 원천을 제공한다고 미국이 생각해주면 북핵에 대해서 바라보는 대한민국과 미국의 위협과 이해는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예, CVI 되겠죠? 네. 음.
그런데 북한이 미국이 적절한 신뢰 조치만 되면 비확산 약속 정도는 지킬 것이다. 자, 상식적으로 다른 무기도 아니고 그 비싸게 어렵게 만드는 핵무기를 이걸 돈을 주고 팔기도 상당히 어려워요.
예.
그다음 만일에 북한이 이걸 팔아서 문제가 생기면 북한 아마 지도상 지워질 겁니다.
어마어마한 책임을 또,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북한에게 어느 정도 극단적인 상황을 몰지 않으면 북한이 작년도 4월 20일 당중앙회에서도 비확산, 이 비확산은 사실은 핵확산 금지 조약의 핵보유국의 임무거든요.
음. 예.
핵보 이번에 신년사에서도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에 대한 어떤 신뢰적인 장치만 마련한다면 그럼 ICBM만 남는 거죠.
네.
그렇게 돼버리면 한국과 미국의 북핵에 관련된 위협과 그에 따른 이해관계가 불일치하게 됩니다.
아하. 예.
위협과 이익이 불일치한 동맹은 결국은 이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역사의 경험이거든요.
어허. 네.
그래서 이 폼페이오 말은 두 가지 복선을 일단은 깔고 있다고 보는데, 사실은 그동안 한미 동맹의 신뢰가 훼손됐다든지, 예, 또 그리고 우리 정부의 뭐 말은 그렇게 해도 그동안 한 행위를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제재를 해제해 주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한미 엇박자를 낸 거로 봐서는 그럼요.
예. 예, 우리 정부가 좀 자초한 게 있죠. 네. 네. 뭐 당장 신년 기자회견도 굉장히 비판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그 개성공단 이런 거 뭐 재개하자 이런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네.
미국한테 니네들 위협하는 핵이나 신경 써라. 우리를 위협하는 핵까지 괜히 신경 쓴다고 한미가 그 미북 정상회담 안 하고 남북 관계에 무슨 제재 경협하고 싶은데 시비 걸지 마라.
네.
우리는 남북 관계 개선으로 우리를 위협하는 북의 위협을 해제할 수 있다. 니네나 신경 쓰세요. 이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까 가장 유리한 조건이 아닌 가장 나쁜 조건으로 스몰 딜이 일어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예.
그래서 우리 정부가 빨리 이것을 바꿔야 됩니다.
아. 예.
그러려면 사실은 우리는 우리 정부의 아무리 남북관계가 중요하더라도 우리의 국가 생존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는 원천으로 돌아가야 되고, 평화 유지는 상대방의 선의보다는 상대방이 악의로 표현했을 때 그 악의를 발휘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데 있는 거거든요. 이게 가장 전통적인 평화입니다.
예. 항상 최악의 결과를 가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요.
예.
자, 그러려면 우리 정부부터 생각을 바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미국이 자국의 안전을 위해서 동맹의 안전을 소홀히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지구상에서 손을 잡을 수 있는 북핵에 관련돼서 유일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음.
일본하고 우리는 동병상련이거든요.
예. 다 북핵의 어떤 사정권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우리는 스카드. 그럼요. 왜냐하면 북한이 화성 12호부터 12호까지 소위 중거리 IRBM부터 ICBM까지는 대기권 재진입이 완전하게 기술적이 완성됐다 보기엔 아직 어려워요.
지금 아직까지 완성 아니니까요.
그러나 확실하게 완성된 것은 스커드하고 노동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일본하고 대한민국은 완전한 사거리에 있죠. 그래서 한일이 손을 잡고 미국이 동맹의 안전을 소홀히 하는 그런 정책을 피지 못하도록 우리가 발목을 잡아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한일 관계가 엉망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 정부에 요구하는 거는 아무리 좋게 해석해줘도 이런 것 같아요.
하하. 예.
자, 미국은 당신들 위협하는 핵이나 신경 써라.
음.
그러고 난 뒤 우리는 남북 관계로 북한 핵 위협을 해결하겠다.
음.
그럼 일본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본은 북한하고 관계 개선을 가지고는 그렇게 그건 어리석은 역사상 그런 방법으로 평화가 유지된 적이 없으니 자각 노력을 하겠죠.
<laughs> 예. 네.
일본은 군사력 증강, 방위력 증강. 방위력 증강도 두 가지일 겁니다.
오히려,
미일 동맹을 더 튼튼히 하고 자체 방위력을 증강해서 확실한 억제 태세를 갖추는 방법대로 나갈 것이고, 오히려 또 이 기회를 이용해서 아베 수상이 주장하는 보통 국가를 추진하는 국내외적인 전략적 환경이 유리하게 됐으니까 이 기회를 오히려 기회로 삼을 가능성이 대단히 많고, 대한민국은 이제 한국군도 무력화되고 주한미군도 떠나니 이제는 북한 김정은이의 선한 마음이 앞으로 죽을 때까지 유지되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이런 초유의 사태에 도달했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예. 음. 예. 음. 예. 지금 그 말씀을 드리니까 갑자기 등골이 좀 서늘해진 느낌이 드는 게 우리나라의 안보를 김정은의 손아귀에다 맡기겠다. 이건 정말 진짜, 아니 김정은이 과거에 보여줬던 이 북한 정권이 과거에 보여줬던 그 도발의 행태를 보게 되면은 좀 무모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 주한미군 철수했을 경우에 우리 군의 어떤 방위력, 사실 그동안 국방비를 계속 좀 늘려왔었고 우리가 우리 자체 무기도 개발하고 최신형 무기도 막 배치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도저히 안 되는 건가요?
그런데 예, 이건 왜 그러냐면 우선 이제 북한의 재래식 전력만 있으면 사실은 우리 군이, 예, 그리고 우리 정부가 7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 자주국방의 자세로 바짝 노래하면 재래식 전력은 충분히 억제가 가능할 능력을 갖출 수 있어요.
네. 예. 네. 예. 예.
그런데 북한이 핵을 가졌습니다.
아,
그럼 핵 있는 북한한테
비대칭이란 말씀이시군요. 예.
주한미군이 없고 그에 뒤따르는 미국의 핵우산 없이 뭘 억제합니까? 그럼 지금부터 핵 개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나마 그나마 북한의 재래식 전력마저.
예.
자, 작년도 어떻게 했습니까? 한미 군사훈련이 취소가 되니까 잘 됐다는 듯이 한국군 대규모 훈련 중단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약소지향, 한국군은 무조건 감축을 위주로 둔 국방계획이 준공했어요. 그나마 남아있는 질적 재래식 전력의 질적 우위의 전력을 운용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게 9.19 군사합의입니다.
예.
그리고 그걸 또 확대시키겠다고 합니다. 이번에 김정은 신년사에 요구했죠. 서울 답방이 이루어지면 이거 약속할 가능성도 대단히 많아요. 지금 문재인 정부의 안보 정책을 하는 경향으로 봐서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한미군은 늘 오랫동안 감축돼 왔습니다. 6.25 전쟁이 끝난 이후에 쭉 감축돼 왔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28,500명입니다. 그런데 참 중요한 의미가 이걸 뭐 크게 구분해 보면 지휘 행정하는 부대, 직접 전투 안 하는 부대, 안 하는 병력, 이게 한 3분 2가 됩니다.
예. 네. 예.
미군은.
아, 그렇게 많나요?
실제로 싸움하는 거는 3분 1밖에 안 됩니다. 제가 국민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자, 주한미군 사령부가 있고요.
예.
우리가 통상하는 미 8군이라는 거 있죠. 요건 육군입니다.
예. 네.
그 밑에는 전투부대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그 501 정보여단, 엄밀한 의미에서는 전투부대는 아니고 501 정보여단은 RC7B라고 하는 영상정보, 그 다음 RC12X라고 하는 통신첩보를 하는 이제 정찰기들이 갖고 있고요.
그렇죠. 정보여단이죠. 눈이죠, 눈. 예. 예. 예.
전투부대는 이제 잘 아시는 미2사단입니다.
예.
미2사단이 원래 한국군의 군대 복무하신 분은 알겠지만 대개 3개 연대의 포병연대가 하나 있죠.
예.
미국은 여단이라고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3개 보병여단, 그리고 전투여단이라고 그러는데요. 3개 여단에다가 화력여단, MLRS로 되어 있는, 거기에다 이제 미국은 헬리콥터 부대, 항공여단이 하나 5개 여단이 있었습니다.
예.
여기 2003년도에 이라크전 때문에 1개 여단이 가고 2004년도 1개 여단이 가서 2개 여단이 갔죠. 이게 한국에 안 돌아왔습니다.
어.
지금 1개 여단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1개 여단도 미국이 최근에 소위 부대 구조 개념이 바꿔서 고정 편성이 아니라 1년 단위로 순환 배치합니다.
음.
그럼 지금 있는 미 사단의 1개 여단은 어느 부대일까요? 미 사단의 원래 부대가 아니고요. 미 본토에 있는 미 1기갑사단 이하의 3기갑 여단입니다.
예.
4,000명인데요. 올 7월 달에 교대 한국에 이제 배치 주기가 완료돼서 돌아갑니다.
예.
그럼 안 돌아오면 4,000명 그냥 없어져요.
아하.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전투부대고 소위 전투지원, 직접 총을 가지고 싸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전투 임무 수행에서 총을 싸우는 지상군을 지원해 주는 것이 아까 말한 대로 헬기 부대가 있겠죠.
예. 예. 네.
그게 5개 대대입니다. 그 중에서 아파치 공격 헬기가 2대, 기동 헬기가 3개 대대인데 한 1,500여 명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화력여단, MLRS, 이것도 한 1,500, 600명 돼요.
예. 예.
합치면 3,000명이죠. 그 다음에 미 7공군이 있습니다. 이제 공군으로 넘어갑니다.
예.
7공군 어마어마하게 3스타가 지휘하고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죠. 그거는 7공군은 전시에 이제 공군 구성군 사령관이 되는데 한미연합에 그때는 많은 비행기가 정군으로 와요.
예. 예.
근데 실제 지금 한국에 얼마나 있을까요? 비행사계 대대 100대 미만입니다.
아하.
F-16 3개 대대, A-10기라고 주로 탱크 잡고 지상 대지 공격 위주로 하는 1개 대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대개 뭐 1개 대대가 24대 하면 96대겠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한 80에서 100대가 왔다 갔다 해요. 뭐 병력 한 1000명 정도.
예.
이 부대들도 순환 배치합니다. 1개 대대 오면 비행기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 다 따져보십시오. 기갑여단 4,000명, 그 다음에 화력여단, 뭐 항공여단 3,000명, 7,000명이죠. 요 8,000명이죠. 28,500명에서 8, 9,000명만 빠지면 나머지 2만 명은 그럼 뭐 하는 사람들이냐? 연합사의 참모요원, 거기에 뭐 행정병, 미팔군 내에 뭐 공병, 뭐 시설 관리하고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유엔사의 또 참모요원들, 거기 행정요원들, 뭐 정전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하. 전투요원이 아예 없다라는 그런 얘기네요.
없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빠져. 과거에는 전투부대 중에서 전투부대의 수가 줄기는 했지만 전투부대는 남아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빠져나가는 것은 전투부대만 빠져나갑니다. 왜 지행정부대를 먼저 못 빼냐고요? 아, 연합사가 있고 유엔사가 해체되기 전에는 참모 임무를 수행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건 전투부대예요. 그래서 자, 첫 번째, 과거의 감축과 달리 지금부터 감축돼 나가는 것은 한국의 전투부대가 없는 주한미군 중에서 초유의 사태가 된다.
예.
이게 올 가을에 소위 전작권 전환 내년까지 연계되고 또 종전선언돼서 유엔사가 해체되면요.
예.
여러분 49년 6월 30일 주한미군 어떻게 됐습니까? 고문단 500명 남고 다 철수했죠.
그리고 전쟁 났죠.
1년 후에 났습니다.
예.
그 비슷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과거에 주한미군이 감축돼 나가고 할 때는 이것은 미국의 전반적으로 지상국 감축과 미국이 계획된 전략에 의해서 한미가 충분히 협의하고 줄여나갔습니다.
예.
지금은 협상 수단으로 쓴다는 거 성격이 틀립니다.
예.
감축이. 세 번째, 과거에는 북이 핵이 없었어요.
예.
북이 핵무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처럼 한미 관계가 나쁜 적이 없어요. 여러 가지 신뢰가 깨지고 있습니다.
예.
더구나 과거에는 주한미군이 감축이 돼서 하면 한국군이 꼭 공백을 메울 수 있도록 전력증강 속도를 높였어요.
예.
지금 어떻습니까?
야.
그나마 있는 한국의 전력증강 한국군을 지금 무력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한미군 철수는 우리한테 재앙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일부 제가 이런 말씀 제가 하면 뭐 어떤 분들이 아 그게 아니고 주한미군 절대 안 빠져나가고 뭐 옛날부터 줄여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서 제가 제가 모 강연에서 이야기했더니 댓글들이 뭐 불안을 조성하느냐, 뭐 이런 논리도 있지 않느냐 하는데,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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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말이 맞는 것인가? 물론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 말대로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신묘한 전략이 있고 뭐 하여튼 기발한 생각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봅시다.
항상 최악을 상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아니면 어떡할 겁니까? 아니면 어떡할 겁니까? 우리가 북핵 위기가 93년 3월 10일 날 북한이 NPT 탈퇴하면서 시작됐는데요. 26년째입니다, 지금. 우리가 늘 그랬잖아요. 북한은 핵무기 개발할 의지와 능력도 없다. 북한은 핵을 개발하려고 하는 게 살기 위해서 협상수단이다.
아.
지금까지 지금의 단잠을 청하기 위해서 미래 악몽과 26년 동안 바꿔왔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밤 편히 주무시기 위해서 영원한 악몽하고 맞바꾸시겠습니까?
예.
그건 우리의 악몽뿐이 아닙니다. 우리 자식 손자의 악몽까지 연계되는 거예요. 이제는 한국이 막다른 골목까지 왔습니다.
예.
더 이상 달콤한 희망 고문에 더 이상 귀 기울이지 마세요.
예. 지금 희망 고문이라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거 도대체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요? 이거 방법이 없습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저는 이제 국민이 깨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예.
Freedom is not free라고 하는 유명한 말 있잖아요.
예. 저희 펜앤마이크에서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공짜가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공짜를 즐겼어요. 너무 자유, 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다 이승만 대통령부터 저 위대한 대통령이 그걸 도입해왔고 우리 국민들은 뭐 큰 거 없이 열심히 살면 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어떻어요? 우리 정부가 그걸 훼손하고 있고 트럼프 리스크와 문재인 리스크가 겹친 상황입니다. 이제 방법이 없어서 우리 국민이 안 깨어나면요, 재앙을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민 가서 사시겠어요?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공산치하에 사느냐, 아니면 우리가 여론의 힘으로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바꾸게 만들고 또 한미동맹을 소중히 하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킨다고 하는 국민 대다수의 그것을 우리 동맹국가 우방국에 알려서 같이 해서 이걸 스톱시켜야 됩니다.
예.
지금 이 상태가 됐는데도 백마 타고 온 제2의 박정희가 있다는 둥, 트럼프가 한방을 해가지고 북폭을 한다는 둥, 이런 제발 가상현실에 살지 말고 꿈에서 깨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꿈에서 깨는 순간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는 있습니다.
예. 예. 어휴, 지금 장군님 말씀을, 본부장님 말씀을 좀 듣다 보니까 진짜 우리가 지금 이 논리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정말 희망 고문을 한다든가 너무 낙관론에 빠져 계신 분들한테 주한미군이 지금 예전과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잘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국민이 정말 깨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가 깨어나면 문재인 정부에서 함부로 이런 행동 못하겠죠. 그리고 빨리 방위비 협상 해야 되겠네요. 본부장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